아니, 이미 다들 자고 있는데 왜 너만 아직 안 자고 뭐하냐? 아니 뭐 항상 똑같잖아. 잠이 안 올 때 여기에 항상 어디야? 괜찮아, 괜찮아. 아, 여기에 와도 괜찮아. 오히려 잠이 안 올 때 여기에 와. 어? 아, 여기에 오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 그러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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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래, 그러면 오늘은 여러 소리로 너를 재울게. 그래. 뱃소리도 괜찮지? 아니, 조금 뭐랄까, 아니 배고프지는 않아. 아니, 두 시간 전에 먹었는데 그래도 계속 뭔가 소화가 소화가 아직 잘 안 되나 봐. 그래서 뱃소리가 나는데 배고픈 거 아니야? 미안 미안. 기다릴 수는 없어. 너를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야 하니까 내가 지금 열심히 하고 있잖아. 어, 참아. 지금 이거 봐봐. 내 손 봐봐. 봐봐. 조금 봐봐. 난 이렇게 있어, 이렇게. 아, 제발, 제발 소리를 내지 마라. 소리를 내지 마라. 그래, 내 배에게, 그래, 배가 살고 있으니까 에게라고서 내 배에게 말해 속으로. 제발 좀 조용해라, 조용해라, 조용해라. 너도 그래. 아, 너에게 말하는 거야. 그러게 가끔 이렇게 밤이 좀 어두워질 때 여기 좀 시끄러워지지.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그래서 말인데 일찍 자라. 일찍 자면 이런 문제가 없어. 그래, 여덟 시에 자. 여덟 시, 여덟 시 아직 일하고 있다고. 아직 숙제 과제로. 그러게, 그러면 상관없어. 그냥 자. 그래, 그냥 자지. 그냥 자. 어? 여덟 시에 자고 세 시 반에 일어나고 저거 다 하면 돼. 회사는 안 된다고. 뭐 그냥 말해봐. 나는 그냥 그 세 시 반 아니 네 시에 출근하겠다고 말해봐. 어? 네 시부터 한 열두 시까지. 그래, 말해봐. 괜찮을 거야 아마. 어?
계속 이러고 있어 내가? 어? 아니, 인심한 거 아니야. 응. 헛소리 하네. 헛소리. 나도 헛소리 많이 하는데 너도 헛소리 많이 하는 것 같아. 근데 나는 좋아. 아, 좋다. 헛소리가 좋다. 재밌잖아, 헛소리. 그래. 웃어봐, 웃어봐, 웃어봐. 아니, 좋은 건 이렇게 참고 있잖아. 그러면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복근해, 복근. 그러니까 익숙해져지. 좋다, 좋다. 난 좋아. 그냥 아, 다음에 그냥 발굽뼈펴기 영상을 찍을까? 한국어로 발굽뼈펴기 여러분 같이 해보죠. 발굽뼈펴기, 발굽뼈펴기, 발굽뼈펴기. 잠깐만, 중요한 것이 있어. 여기서 조금 마실게. 왜냐하면 잠깐만, 아, 이거 포도주스야. 포도, 포도주스, 포도주스. 아마 그 잠깐만, 잠깐만 가지마. 이거 아마 돈시모야. 그리고 쿠팡에서 샀어. 그래서 클링크를 해봐. 클링크를 하고 너도 사봐. 그러면 나도 나한테 돈이 들어올 거야. 근데 너에게는 가격이 똑같아. 그냥 나를 위해서 하는 거야. 아니, 있잖아. 나는 돈이 필요해. 제발. 그래서 클릭을 해줘. 어? 클릭을 하고 뭐 돈시모 말고 그냥 쿠팡에서 뭔가 사줘. 알았지? 알았지? 나는 돈이 필요해. 필요하단 말이야. 어떡해, 어떡해. 아니, 근데 진짜로 돈이 필요해. 어? 이유가 있어. 이유가 있어. 뭐 다 돈이 필요하지. 뭐 무슨 무슨 난리야. 그러게 다 돈이 필요한데 나는 돈이 더 필요해. 그래서 제발. 아, 알았어, 알았어. 어. 고맙다. 고맙다 진짜. 난 다 볼 수 있어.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서 너 그 나한테 그렇게 돈이 들어오지 않으면 내가 실망할 거야. 내가 이제 영상을 안 찍어. 난 다 그냥 그만둘게. 어? 너는 그냥 알아서 자. 그러겠지? 아니, 방금 뭔가 사 먼저 먼저 주문해. 그리고 그 후에 들어와. 돌아와. 응. 들어와 말고 또 돌아와. 난 기다리고 있을게. 한번 보자. 잠깐만.
그래 그래. 오, 천원 생겼어. 그래 그래, 좋아. 좋아, 또 사. 아니, 이거 헛소리가 아니야 진짜. 아니 뭐 내가 돈을 요구하는 것도 아닌데 그냥 뭐 클릭을 해봐. 그냥 뭔가 싸. 뭐 평소처럼 그냥 이 링크를 통해 사면 나한테 돈이 조금 들어오잖아. 그러면 알았다 알았다고. 아, 그러게 이미 삼 분인데 뭐 이거 광고보다 심하네. 심해. 어, 근데 이거 포도주스 진짜 맛있어. 음, 근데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될 거지, 안 되겠지만 그래도 맛있다고. 맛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얘기하지. 아니 맛이 없으면 내가 얘기 안 해, 알지? 그래, 이제 소리에 집중하자. 어. 집중하자. 제발 집중하자. 그래, 내가 혼자 웃어. 뭐 어쩌지 뭐. 괜찮아, 나를 볼 사람이 없어. 너밖에 없어. 한 명밖에 없지 지금. 그래서 괜찮아. 너 앞에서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웃어도 돼. 너도 웃어도 돼. 다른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 같이 웃자. 아니, 전화도 좋잖아. 뭐 전에 말했는데 뭐 그냥 이러면 재미가 없잖아. 웃자. 아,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쿠팡에서 샀나? 오, 링크를 넣어야겠다. 링크를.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그만할게. 어, 집중하자, 집중. 좋지, 소리가 좋지. 내 목소리가 더 좋다. 그래, 그래, 그래. 고맙다, 고맙다. 그런데 그래도 좀 물건 소리도 해야지. 아, 이것도 보면서 링크를 넣어. 알았어, 알았어. 말하지 않을게. 알았다고. 알았다고. 말하지 않을게. 이제 뭐 이미 뭐 말했으니까 이제 말하지 않을게. 그래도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냥 그 쿠폰, 아, 아 잠깐만 잠깐만 그 이렇게 여러분 여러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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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한테 이렇게 클릭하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쿠폰 쿠폰에 연락하고 제 영상을 좀 스폰서해주세요 이렇게 말해야겠다. 그래, 돈을 많이 주고 이렇게 한 쿠폰에 내가 쿠폰을 어차피 자주 쓰니까 아 내가 좀 이렇게 홍보해줄게. 그래, 쿠폰을 하는 사람이 많아. 한국 사람이면 다 알아. 그래서 그래서 내 영상을 스폰서하지 않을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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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해줄 거야 해줄 거야. 쿠팡님 이거 보시면 좀 연락해주세요. 아, 돈을 많이 주세요. 네. 아니 왜 돈 타령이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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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돈, 돈 말고 그 수면 수면 수면이 중요하지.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 갑자기 혼란스럽네. 혼란스럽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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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수면이 잠이 중요하지. 그러면 그 좀 이거 좀 보자. 카드 카드 보자 카드.
좋지, 좋아, 좋아. 다음에 이런 것들로 해보자. 아, 이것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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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 소리 어때? 뭔가 이 콤비네이션이, 이 조합이 좋을 것 같아, 그치? 뭔가 되게 편안, 편안한 소리를 낼 수 있는 것 같아. 둘, 두 물건으로 계속 해보자 조금. 어때? 조금 나 배소리 계속 나오지? 그래. 미안 미안. 근데 이제 좀 졸려. 졸리겠지? 이미 자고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조금 더 할게, 조금 더. 물론 좀 환경 소리 때문에 어디까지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 지금 들리지? 뭔가 물소리 같은 거 들리는 것 같고 여러 소리도 들리는 것 같고 그래서 잘 모르겠어. 어디까지 할 수 있을지. 그래도 해보자.
뭔가 그 소음이 너무 많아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야겠다. 미안. 조금 더 하고 싶었는데 오히려 효과가 없을 것 같아. 내가 지금까지 열심히 한 소리가 다 물거품이 될 것 같아서 여기까지 할게. 그래, 포도주스 잊지마. 잘 링크를 통해 가봐. 링크를 통해, 링크를 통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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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일단 자, 푹 쉬어. 안녕, 안녕.